저희 영진금형은 이천일 년 뿌리기업이라는 용어가 나오기 전부터 국비를 지원받아서 금형 전용 이알피 시스템을 개발해 수주부터 공정 데이터, 자재관리, 출하관리, 원가관리 등 모든 공정을 이알피 시스템을 이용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후 스마트 공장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가공 공정 자동화와 가공 공정 모니터링 시스템을 지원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변 사장님들이랑 대화를 해보면 젊은 사람들과의 소통에 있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더 저희가 회사를 좀 더 오랫동안 이끌어 나갈 비전이라든지 저희가 제시하고 싶은 그런 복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설득하면서 직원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들어주는 방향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생산 라인의 방향성을 자동화 라인 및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하여 우수한 제품과 품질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갖추어 나아가 미래의 사 차원 산업혁명에 맞는 회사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고객의 신용, 근로자의 협동 및 노력을 바탕으로 한 사람만의 노력이 아닌 근로자 전체 협동하여 고객의 제품을 표준 기준에 맞추어 신뢰를 높여 낮게 준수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운영하면서 뿌리기업에 속해 있으면서 젊은 이들의 인력이 회사와 산업 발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현재 근무하고 있는 젊은 직원들이 힘든 환경 속에서도 잘 견디고 따라와줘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구직자들에게 한마디를 드리자면 아이케이텍은 개인에 따라 부족하고 힘든 환경이 될 수도 있지만 서로 소통하고 성장하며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대표가 장애인들에 대한 복지나 여러 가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러면서 장애인 표준사업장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우수한 기업으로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은 뿌리기업으로서 밑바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부속을 밑에 금형에서부터 사출, 거기에서부터 외주를 주지 않고 일목요연하게 우리 공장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조원가가 가장, 가장 낮고 제품 경쟁력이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저희 제품은 자동차 핸들과 바퀴의 정중앙에 위치해서 서스펜션, 조향장치, 완충장치 역할을 하는 모든 자동차에 장착되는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개발한 그 융복합 스트럿 베어링은 세계 최초로 개발된 것으로서 신기술, 신공법, 신제품으로 이 제품들은 국내뿐만이 아니라 미국, 일본, 중국 등 세계 각국에 수출하고 있고 현재 거래처가 날로 지금 증가하는 그런 추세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뿌리 기업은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화장품에 관련된 그 코팅 기술이나 증착 기술은 기초가 되는 어떤 기술이고 또 설비를 잘 갖추어야지만 나오는 제품이라서 품질이 좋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연구들이 진행돼야 될 것이고, 또 그것이 화장품을 만드는 어떤 기초가 돼서 화장품 용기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지만 저희 회사는 우리 전체 국가의 어떤 기반 산업이 뿌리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이플러스의 장점이 있죠. 경쟁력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차 전지 산업이라는 게 상당히 정밀하고 예민한 작업이다 보니까 뭐 일 마이크론이라는 정밀 단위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없다고 하면 이루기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는 정밀 가공 부품들을 할 수 있는 그게 저희 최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